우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의 은혜 받기를 사모함으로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네, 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시작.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의 가치 첫 번째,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성경책도 겉으로 보면은 종이에 잉크로 사람들이 기록한 다른 책과 다를 것이 없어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 내용을 보면 다른 모든 책들은 사람들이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으로 기록한 글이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갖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다음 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기록한, 즉 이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천오백 년의 시간 동안 이 성경이 만들어져 갔죠. 그리고 사십여 명의 이 성경의 기자들이 시대와 또 장소를 넘어서 이 말씀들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바뀌고 시대는 바뀌어도 위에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기에 어떤 시대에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는다 할지라도 이 말씀은 동일한 통일성을 갖고 있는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상 이 성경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말씀을 공부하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이 변화됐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습니까? 그 역사가 계속되어져서 바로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르기까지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고 우리가 말씀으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말씀의 역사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성경은 때로는 교훈으로, 때로는 책망으로, 때로는 바르게 함으로, 때로는 의로 교육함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인간의 책이 아니기 때문이죠. 사람의 언어가 아니기 때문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개인의 삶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교회도 변화시키고 나라와 민족도 이 말씀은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 교회가 변화되는 것, 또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누구냐? 마귀죠. 그래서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성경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을 없애기 위해서 모든 시대마다 다 계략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시대건 간에 어느 나라건 간에 성경을 없애려고 했던 시도가 일어나지 않았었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 말씀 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렇죠. 하지만 아무리 마귀가 궤계를 부리고 아무리 성경을 없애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지만 지금까지 성경은 없어지지 않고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은 지나가도 세대는 지나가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요즘 코로나로 굉장히 신앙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칠십 년이 지났는데 칠십 년 동안 정부에 의해서 교회가 예배의 제약을 받은 것은 아마 최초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여건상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수도권 같은 경우는 그 제약이 더 심해서 거의 성도들이 교회 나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어, 평상시에는 볼 수 없었지만은 아, 도대체 수도권에 있는 교회들은 온라인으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가 궁금해서 주일날 일부 예배를 마치고 이부 예배 사이에 잠깐 가서 다른 교회 온라인 예배들을 한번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어, 들어가 봤는데 참 놀라운 것을 보게 됐는데요. 확실히 수도권에 있는 교회들이 뭐 이렇게 유수한 교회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교회들, 그런 대형 교회들은 확실히 접촉, 접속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이천오백 명, 심지어는 거의 일만 명에 가까운 분들이 그 실시간 예배에 접속하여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온라인으로 그 영상으로 예배가 나올 때 앞에서 찬양팀이 찬양을 부르고 있는데 그 옆에 계속 댓글이 올라옵니다. 글, 글이 계속 올라옵니다. 뭡니까? 찬양을 불러야 될 시간에 자판을 두드리면서 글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또 그게 어떤 교회는 광고를 하는데 그 교회는 그 선교 마스크를 교회에서 자체 제작을 해서 교인들에게 판매하고 또 그 수익금으로 또 선교사님들에게 마스크를 보내는 또 그런 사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를 좀 구입해 주십시오 그랬는데 아, 옆에 그 광고를 하는 그 실시간 올라오는 창에 악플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비싸다, 뭐 왜 하냐, 뭐 안 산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교회는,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누구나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누구나. 그 교인이 아니라도 누구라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정말 막 악플이 올라오니까 심지어 어떤 교회는 올라올 때마다 그 악플을 그 자리에서 삭제하는 사람을 따로 둬가지고 그거를 그 자리에서 삭제하는 그런 일까지도 하더라고요. 아, 점점 이제 우리 교회도 코로나로 어, 우리가 대면하기 어렵고 또 시대가 비대면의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도 비대면의 예배, 또 모임이라든가 성경 공부도 우리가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들을 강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의 이런 어떤 그 온라인이라든가 뭐 실시간 영상이라든가 이런 소위 말하는 플랫폼이라 그러죠. 이런 그 기반에 의해서 되어지는 모습을 볼 때 계속 이런 식으로 되다가는 이 예배 본질이 훼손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우리가 어, 영상과 온라인으로 계속 장기가 되다 보면, 장기화가 되다 보면 점점 우리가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우리 마음이 점점 더 흐트러지지 않을까, 우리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제 마음 가운데 드는 겁니다.
어, 제 친구 딸, 어, 딸이 올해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신입생이 대학에 들어갔으면 여러분 학교 생활을 해야 되는데 입학은 했는데 한 번도 학교를 가지 못하고 한 학기 내내 온라인으로 예, 이제 공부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학기가 됐는데 어, 이번에는 학교에서 온라인으로 하고 싶은 사람은 온라인으로 하고 나와서 수업 듣고 싶은 사람은 수업 들으라고 이렇게 이제 열어놓은 겁니다. 근데 실제로 학생들이 일 학년 학생들이 처음 이제 학교 가는 거를 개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온라인을 선택을 하고 학교에 가서 공부하는 것은 그 과목에 대해서 그 친구 딸 한 사람이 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 이 딸이 이제 혼자 가가지고 선, 교수님과 이제 대면해서 수업을 듣, 듣게 됐는데 아버지가 물은 거죠. 온라인으로 듣다가 교수님을 직접 만나서 수업을 들으니까 어떻더냐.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겁니다. 수업에 그 온라인으로 하던 그 학습의 질과 굉장히 차이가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버지가 물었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좋은데, 교수님과 만나서 하는 게 좋은데 왜 대부분의 학생들이 또 온라인으로 신청했을까? 답은 간단하죠. 그것이 편리하니까, 편안하니까, 가지 않아도 되는 편안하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에게는 어떤 습성이 있습니까? 편안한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사람은 편안한 것을 이기지를 못하죠. 심지어 잠언 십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아멘. 점점 더 편한 것을 추구해가는 것이 사람의 습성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징조를 참 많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의 징조 가운데에 어떤 징조가 있느냐? 점점 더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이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하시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랬습니다. 왜 점점 더 사람들이 안 모여지려는 쪽으로 나아가느냐? 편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도 점점 더 편해지기 시작하면 점점 더 이 신앙도 여러분 우리가 나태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마귀의 제일 전략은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영상을 화려하게 만들고 아무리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채팅의 창을 잘 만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자 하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신앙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는 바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라고 하는 그런 책망을 받았죠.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랬습니다. 점점 여러분, 우리가 안일함과 편안함이 우리에게 익숙해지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또 사데교회처럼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그러나 죽은 신앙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는 신앙인도 아니고 아닌 사람도 아닌 그냥 미지근한 사람이 되어버렸다고 책망하셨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이렇게 장기화되면서 점점 더 이제 어느 쪽으로 가려고 하냐면 더 좋은 영상 장비를 구입해서 더 이제 영상을 잘 만들고 더 좋은 어떤 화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더 그것으로라도 소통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이것이 만일 우리에게 편안함으로 자리 잡게 돼버리면 만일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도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그 편안함이 익숙해져서 일부러 발품을 팔고 집집마다 다니며 셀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차라리 내 집에 앉아서 편안하게 채팅을 하는 것을 더 선호할 수도 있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지금 모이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점점 더 온라인이나 비대면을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자꾸 노력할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안전의 문제 때문에, 방역의 문제 때문에 모이지 못하는 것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안전한 방법으로 더 모일 수 있는 방향으로 우리가 더 투자하고 더 연구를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예를 든다면 방독면을 다 쓰더라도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다면 방독면을 쓰더라도 우리가 모이는 일에 더욱더 힘쓰는 방향으로 우리가 그렇게 또 노력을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앞으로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는 어떠한 형편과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이 코로나의 시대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의 기독교는 모진 박해와 핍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겨 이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성경을 전하기 위해서 양가죽을 얇게 펴가지고 양가죽을 말려가지고 그 양가죽 위에다가 성경을 일일이 필사를 해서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 양가죽이고요. 이 양가죽 위에 이렇게 성경을 아주 깨알같이 일일이 써서 이 두루마리를 다음 세대에 다음 세대에 전하며 이 성경을 계속 읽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났지만 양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양가죽이 그 당시에도 비쌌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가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 성경이 전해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양가죽의 성경을 필사하여 계속 성경을 전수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성경 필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성경을 필사하는 그 이유도 바로 이러한 신앙의 유산과 우리가 전통을 우리가 본받기 위해서 사실은 성경 필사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모두 육십육 권이에요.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은 크게 내용적으로 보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성경의 내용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행동으로 역사하심을 기록해 놓은 것이 하나 있고요. 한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행동으로 역사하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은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고백하는 내용이 또 성경의 한 부분입니다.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요즘 시편을 쓰고 있는데 시편은 이 세 부분 중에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하나님께서 행동으로 역사하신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일까요? 아니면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것일까요? 세 번째죠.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것, 이것이 시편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를 반응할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찬양 아니면 기도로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은 찬양으로 되어 있거나 기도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대부분 많이 시편을 썼는데 때로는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가 있죠. 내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고, 내 어려움이 빨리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고, 악한 자가 계속 득세하면서 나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답답하죠. 그럴 때는 너무너무 속이 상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도 시편의 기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반응하기를 멈추질 않는데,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방식이 다섯 단계로 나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과 하나님께 내가 반응을 보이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다섯 번이나 바꾸시는 겁니다. 다윗도 원통함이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고 원망했습니다. 때로는 자기를 조롱하는 원수를 향하여 막 저주를 퍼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편도 하나님께 원망으로 끝나는 시편이 없고 원수를 저주함으로 끝나는 시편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시를 보면 항상 첫 번째 먼저 하나님을 부르죠. 여호와 하나님, 나의 주여 하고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의 원통함과 해결되지 않음과 하나님의 침묵에 대하여 막 쏟아놓지요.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왜 침묵하시나이까? 왜 하나님 악인이 득세하는 것을 두고 보시나이까? 왜 저 원수의 하나님 아버지여 저 원한을 갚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하고 하나님 앞에 막 쏟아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 원한을 쏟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을 만지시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계속 간구하게 만들지요. 그래서 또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저의 원수를 막아주세요. 하나님, 저 조롱하는 입을 막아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키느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그래도 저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다섯 번째, 그 마음을 어떻게 바꾸시느냐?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끝내도록 바꾸시죠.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면서 시편이 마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편을 찬찬히 읽으면서 필사를 하면 여러분 다윗의 심정이 우리의 심정이 되어서 우리가 그와 동일한 성령의 감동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을 부르게 되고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있는 모든 상한 심령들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금 일어나 기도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우리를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 감동으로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요즘 특별히 우리 교회에 교회학교 자녀들이 모이지를 못합니다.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은 부모님이 보내주셔야만 올 수가 있으니까 부모님의 마음도 이해가 되죠. 안전을 위하여, 방역을 위하여 위험하니까 아이들을 보내주지 않는 겁니다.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어한다라고 하는 제가 보고를 받습니다. 우리 포항성결교회 이백오십 명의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오지 않으니까 굉장히 낙심합니다. 힘이 빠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힘을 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힘을 내지 못하면 그 아이들이 성전에 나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그 아이들을 기쁨으로 품고 안고 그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사 선생님들이 힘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으로, 아이들은 없다 할지라도 교사 선생님들끼리라도 기도로 찬양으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다시 신앙에 힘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모여서도 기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실내 작은 방에 모여서 좀 부르짖고 같이 기도해야 힘이 날 텐데 지금 그럴 수도 없는 상황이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롤라드들이 성경을 품고 다닐 수 없을 때 그들이 자기 자신이 아예 성경이 돼버렸던 것처럼 방법은 있는 거죠. 방법은 찾으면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교회학교 부서에서 같이 막 교회학교 아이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힘을 내고 싶은데 그, 그, 그 우리가 예배실 안에서 그렇게 부르짖을 수가 없으면 비전센터 칠 층에 올라가면 옥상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세 칠 층 옥상이 좋아요. 벽으로 양 다 막혀 있고요. 공간이 넓습니다. 거기서는요, 밖으로 소리도 잘 안 나갑니다. 그 넓으니까 거기 널찍이 거기 있어, 그 야외니까 거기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여러분 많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게 되면 성령의 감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도 성령으로 감동되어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잘 이겨내고 우리가 결국은 다시 함께 모여 우리 모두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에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